평택시는 대한민국 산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할 것입니다. 평택시는 기업하기 좋은 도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환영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평택시는 지금 인구가 육십오만입니다. 계속해서 인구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국토부하고 협의해서 이천사십 년에 백칠만으로, 백칠만으로 저희들이 국토부의 승인을 좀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저희가 인구는 이제 경기도에서 구 위입니다. 아홉 번째인데 저희가 지역 총생산은 경기도 사 위입니다. 출산율과 혼인율인데 평택시는 출산율이 일이 넘습니다. 우리나라 대도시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일이 넘는 도시입니다. 혼인율도 가장 높습니다. 또 평택시는 지난 삼 년 동안 일자리가 가장 많이 늘어난 도시입니다. 경기도에서 일자리가 가장 많이 늘어났고 전국에서 두 번째입니다. 화성, 그다음에 오산, 평택, 안성, 천안, 뭐 서산, 당진, 뭐 태안 이런 도시 여덟 개가 둘러싸고 있는데 여기가 반도체가 이 주변에 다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관심이 많은 이 수소 생산이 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평택항을 비롯해서 이 고속전철 그리고 고속도로 등 이 교통의 핵심 지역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이 충청남도는 이 지역을 앞으로 핵심적으로 육성하려고 하는 것이고 그 중심에 이렇게 평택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택시는 이미 이 반도체 특화 도시로 지정이 됐고 또 KAIST 대학도 평택에 옵니다. 평택시는 우리나라 수소 일 번지입니다. 평택은 생산부터 시작해서 연구, 그다음에 이런 모든 기능을 다 갖추는 수소의 핵심 도시입니다. 공공형 수소 생산은 우리나라 최초입니다. 자동차 수출이, 수출입을 평택항에서 일 년에 백육십만 대를 하고 있는데 가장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래 자동차 핵심 특화 지역으로 저희가 만들어 가겠다는 게 구상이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평택은 안보도시입니다. 오산공군기지도 저기 평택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평택 오산공군기지에는 미 칠공군 사령부뿐만 아니라 우리 공군작전사령부, 미사일사령부, 방공관제사령부 등 저기 사령부가 네 개 있는데 우리 공군이 완전히 심장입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반도체, 전자산업 이런 것들이 작년에 일본의 니케이 신문에서 평택을 취재하러 왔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일본의 미군기지가 있는 도시들은 다 쇠퇴를 하는데 평택은 이렇게 첨단 산업이 발전하는 이유를 모르겠다, 궁금하다 그래서 왔었습니다. 교통 여건입니다. 고속전철은 지금 저희들이 에스알티 하나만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지티엑스에이가 중앙심사를 통과해서 이십팔 년까지 저희들이 연결하려고 하고 있고 지티엑스-C까지 내려옵니다. 케이티엑스는 내년에 연결하게 되는데 그럼 평택은 에스알티, 케이티엑스, 지티엑스 에이씨까지 다 내려오는 교통이 고속전철의 핵심 허브 지역이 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동차 산업은 그 뭐 반도체도 있지만은 전후방 산업이 굉장히 강한 산업입니다. 기아가 들어옴으로써 협력사도 들어오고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많은 고용을 창출할 수 있다라고 하고, 그다음에 그 자동차는 또 많은 세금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택시 재정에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업을 전국적으로 하는 데 있어서 교통망이 뭐 전 철도라든지 도로라든지 고속도로 접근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좀, 좀 뛰어난 것 같고요.